환율은 우리의 일상과 재정에 깊숙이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 아침 마신 커피 한 잔의 가격도 어젯밤 뉴욕 외환시장에서 결정된 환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제 유가가 동일하더라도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면 기름값이 오르게 됩니다. 해외 직구를 통해 운동화를 구매할 때도 환율 변화로 인해 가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식탁 위 과일 가격 역시 수입 비용에 환율이 작용합니다. 여행이나 유학을 계획할 때도 환율이 예산을 좌우합니다. 기업의 수익성도 환율에 따라 크게 달라지며 이는 개인 투자자와 빚을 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환율의 변동은 단순한 경제 지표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소비, 투자, 그리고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변수입니다. 이처럼 환율의 흐름을 이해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